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풍수지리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을 맞아 집안의 풍수를 개선하고 행운을 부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풍수는 단순히 집의 배치를 넘어 삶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오는 중요한 요소인데요. 올해는 특별히 목의 기운이 강한 해로 집안에 특정한 물건을 배치하면 더욱 큰 행운을 부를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하나하나 알아보기에 앞서 아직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살짝 눌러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행운의 나무 목의 기운을 강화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은 목의 기운이 강한 해입니다. 이때 집안에 작은 화분이나 관엽식물을 배치하면 재물운과 건강운을 동시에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행운목, 몬스테라, 대나무 같은 식물이 추천됩니다. 특히 거실이나 현관에 배치하면 방문하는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기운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식물은 단순히 미적 요소를 넘어 공간의 공기를 정화하고 생동감을 주는 역할도 하니 꼭 활용해 보세요. 둘, 황금색 아이템 재물운 상승의 비결. 황금색은 재물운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황금빛 소품이나 액세서리를 집안에 두면 금전운이 상승한다고 하는데요. 황금빛 액자, 작은 동전 모양의 장식품 혹은 황금빛 촛대 같은 아이템을 추천드립니다. 주의할 점은 황금색 소품을 너무 과하게 두기보다는 적당히 배치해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 물의 에너지 소형 분수대나 어항 추천. 목의 기운과 상생하는 것이 바로 물의 에너지입니다. 집안의 물을 상징하는 소형 분수대, 어항 또는 작은 물 그림을 두면 안정감을 더하고 긍정적인 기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특히 거실의 동쪽이나 남동쪽에 물의 아이템을 배치하면 재물운과 성장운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만약 어항을 둔다면 물고기 개수는 홀수로 맞추는 것이 풍수적으로 좋습니다. 넷. 거울로 에너지를 순환시키세요. 거울은 공간의 기운을 순환시키고 확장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잘못 배치하면 나쁜 기운을 증폭시킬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올해는 거울을 집안의 어두운 곳에 배치하여 빛을 반사시키는 데 활용하면 좋습니다. 특히 현관문을 마주보지 않도록 하고 식탁 근처에 두어 가족의 화목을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것도 추천합니다. 다섯. 이천이십오 년 행운의 색상 초록과 옅은 파랑. 을사년의 행운의 색상은 초록과 옅은 파랑입니다. 목의 에너지를 상징하는 초록색은 평화를, 파란색은 성장과 확장을 의미합니다. 집안의 인테리어나 소품을 이 색상으로 꾸며보세요. 초록빛 쿠션이나 파란빛 커튼처럼 작은 변화만으로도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여섯. 향기로 공간을 정화하세요. 공간의 기운은 냄새와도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라벤더, 시트러스 계열의 향초나 디퓨저를 활용해 집안의 에너지를 정화해보세요. 이러한 향은 부정적인 기운을 없애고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집안의 구석진 공간이나 창문 근처에 배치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일곱. 을사년 가족 사진을 활용하세요. 풍수적으로 가족의 화목은 집안에 큰 행운을 불러옵니다. 올해는 가족 사진을 액자에 넣어 거실에 두는 것을 추천합니다. 특히 사진을 나무 액자에 넣어두면 목의 기운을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가족의 화목을 상징하는 이러한 요소는 관계를 돈독히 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배가시킬 것입니다. 여덟. 깨끗한 공간이 행운을 부릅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바로 집안의 정리정돈입니다. 풍수에서는 아무리 좋은 물건을 배치해도 공간이 어지럽혀져 있다면 행운이 들어올 수 없다고 말합니다. 을사년에는 불필요한 물건을 정리하고 깨끗한 환경을 유지해보세요. 정돈된 공간은 좋은 에너지가 순환할 수 있는 기본 조건이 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집안에 두면 행운을 부르는 아이템과 풍수 팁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작은 변화가 큰 행운을 불러올 수 있다는 사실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집안에 행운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끝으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